네, 금방 자는 본인의 페이스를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도 함께 코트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박무빈 선수인데 아, 또 골밑으로 보내주는데요. 패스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탭 아웃하면서 공격권 이어갑니다. 넘어진 선수 있었지만 그대로 갑니다.
그렇죠.
석점!
네, 박무빈 선수
박무빈의 석점입니다. 베이스라인 쪽으로 미드레인지 점퍼 짧습니다.
짧아요.
에어 볼 그리고 프림 잡았는데 어! 계속해서 괴롭히지만 공격권 계속 이어갑니다. 프림이 이어받고 가볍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렇죠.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알루마 외곽에서 쏩니다. 석점!
네.
빨려 들어갑니다.
아, 지금
시작됐습니다. 안양정관장의 공격으로 이어지는데 공을 흘렸고 턴오버입니다. Outnumber 상황. 김준일 성공 득점.
좋아요. 아,
리바운드 이종현. 자, 아반도 넘겨주는데 아까 막아섰습니다. 공을 뺏어낸 박무빈입니다. 공격 리바운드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가지 않는군요.
찬스예요. 자, 그렇죠. 지금 첫 패스가 굉장히 빨리 나오거든요.
박무빈 아!
하하.
아가도! 반칙이 불렸습니다.
자, 박무빈 선수도 이제 대학교 때랑 하는 플레이가 좀 다르다는 것을 이제 느끼고 있을 겁니다. 때문에 본인의 어떤 생각을 좀 더 많이 하면서 성장을 해야 될 겁니다.
일단 자유투 일 구 성공.
높은 이 탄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 깜짝깜짝 놀랍니다.
자, 자유투 이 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리바운드를 가져오는 박무빈. 조금씩 간격을 좁혀가려 하는 안양정관장. 오우! 공 없는 위치 반칙. 정준원의 오늘 경기 첫 개인 반칙이었고요. 박무빈이 자유투 일 구를 성공시킵니다.
정말 이번 시즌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지금 어, 갖고 있는 능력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모비스에서 어, 모비스에 어떤 또 힘을 실어줄지.
그렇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빠르게 넘어와서 득점을 기록했던 사명진, 오늘 경기 첫 배병준 흔들면서 갑니다. 두 명 사이 찢고 높게 올라가는데 안 들어갔어요. 자, 마지막에 김국찬 선수가 건드린 걸로 보이죠. 그리고 안쪽 들어갑니다.
좋은 패스예요.
이어받고 골 밑에서 득점 올려줍니다.
그렇죠.
함지훈 나와서 받았습니다. 골 밑에 알루마. 박무빈 handoff 직접 뛰어들어갑니다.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그렇죠. 네, 역시 에이스 기질이 있어요.